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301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301장입니다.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여기까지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큰 은혜와 사랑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가 오늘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그 감사를 통해서 더더욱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려 주셔서 더욱더 은혜의 나라 가운데로 나아가는 이 새벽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와 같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2장 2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찾아서 오늘 댁에 계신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본문 말씀을 살펴보는데 본문 하반절이 그 대상이 됩니다. 본문 하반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방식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본문 하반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즉 바울은 이제 자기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겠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지요. 근데 이 고백을 수식하는 문장이 오늘 살펴볼 본문 하반부의 초점이 됩니다. 뭐라고 수식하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다 라고 하반절의 첫 부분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수식 문장은, 이 문장은 바울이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분명한 인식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는 여전히 육체를 입고 있고 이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오늘 본문 하반절은 내가 비록 지금 이 세상에서 육체로 살아가고는 있지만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이제는 내가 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하반부에는 바울의 이러한 고백이 숨겨져 있습니다.
내가 비록 이 세상에서 육체로 여전히 살아가고 있어서 육체의 욕심과 세상이 추구하는 방식 가운데 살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이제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한다. 이런 내용인 거죠. 자, 그러면 이 고백의 원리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의 원리를 배워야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믿음이란 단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정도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새로운 영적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삶의 방식이자 기준입니다. 물론 영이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젠 산자가 되어 새로운 영적 삶을 살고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거칠고 황량한 이 세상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육체를 입고 있는 우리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육체가 아니라 나를 살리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한 구원받은 백성은 육체적 정욕과 이 세상이 가르치는 세상적 가치와 사고로는 도저히 우리 안에 새롭게 시작된 십자가의 구원의 삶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구원의 완성을 이룰 수 없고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 그런 만큼 바로 믿음은 정말 다시 참된 구원의 삶을 살게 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정말 중요한 삶의 방식이자 기준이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옛자와 예전의 삶의 방식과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오늘 본문 2절, 20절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은 육체의 삶과 믿음의 삶의 갈등과 십자가의 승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자녀에게 가장 중대하게 다가오는 갈등은 자신의 정욕과 세상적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갈등과 싸움에서 이기려면 어제 말씀대로 자기 자아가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못 박혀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내가 못 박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다스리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믿음의 방식이 우리의 자아를 누르고 승리하게 되는 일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삶이란 단순하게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입술로만 머리로만 아멘하는 하나님 하는 것이 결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심령의 자아가 십자가 예수의 사랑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죽는 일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성령의 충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하는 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때때로 갈등하고 싸움이 있을 때마다 육체의 정욕을 내려놓고 믿음에 순종하는 그 싸움이 있어야 할 것이죠. 그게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서 믿음이 아니고서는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즉 세상이 우리에게 복을 주고 우리의 생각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가르치는 삶의 방식으로 복을 받게 되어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세우려는 우리의 의지와 수고와의 순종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오늘 말씀을 다시 종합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백성입니다. 십자가 이미 예수와 함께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제 우리가 사는 방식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계속적으로 이 자아를 죽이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온전한 나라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나 자신을 십자가에 드리고 믿음을 얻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온전한 복을 세우십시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 될 믿음의 온전한 삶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삶으로 나아가는 귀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영혼 가운데 이루어질 수많은 갈등과 싸움 속에서 옛 자아는 죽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이 사는 귀한 은혜의 삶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이 일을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인도하여 주셔서 이 일을 이루어 주시고 온전히 주를 향하여 나아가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시며 승리하는 백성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에도 오늘 힘을 주시고 격려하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가는 자들을 되게 하시고, 지치고 아프고 상하고 힘들어하는 모든 자들마다 주의 위로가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교통하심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버리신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기를 고백하며 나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